마가복음 4장 3절에서 9절 말씀. 들으라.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어짐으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30배나 60배나 100배가 되었으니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삶의 모든 순간 말씀으로 역사하시어 우리의 도움 되시는 주님, 오늘의 삶에도 주님의 말씀에 기대어 하나님 나라를 마음에 품고 주님의 거룩하심을 고백하게 하시오니 감사와 찬미를 올려드립니다. 사순절 14번째 날을 보내며 우리는 주님의 위대하신 사랑과 흔들림 없는 발자취를 따라갑니다. 우리 가운데 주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여서 그 말씀대로 걸어가는 오늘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모든 순간 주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밭에 씨앗이 될 때 우리는 물을 주고 가꾸는 주님의 제자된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내 옆에 귀한 사람들과 함께 그 삶을 나누며 충만한 은혜가 넘치는 우리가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를 위하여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